제가 지난주 중인가 그 전주인가에 어떤 사람과 하나님과의 대화를 잠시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하는 겁니다. 하나님, 뭐뭐 해주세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기도 중에 간구의 기도를 이제 드린 거죠. 그렇게 기도를 드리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왜? 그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니? 그러자 이 인간이, 사람이 이제 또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저하고 하나님하고 상관이 있으니까요. 저하고 하나님하고 상관이 있잖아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반문하시는 거예요. 너하고 나하고 상관이 있다고? 그러자 인간이 이제 사람이 네! 하고 이제 아주 그냥 당연하게 아주 확신에 차서 네, 그럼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어째서 너는 내가 하라는 대로 하지 않는 거냐? 너하고 나하고 상관이 있다면 내가 너에게 이렇게 이렇게 원한다라고 얘기했을 때 너는 그렇게 해야 될 텐데 너 그렇게 안 했잖아. 그러자 이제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아이, 제가 뭘요? 이 말의 뜻은 하라고 하시는 대로 했는데요? 혹은 하려고 했는데요? 그 100% 다 하지는 못했지만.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 의중을 아시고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라고 했는데 하지 않았잖아. 다른 것보다, 다른 것은 뭐 뒤로 하고라도 내가 너에게 간절히 원한 것, 가장 원한 것은 사랑인데 너 그 사랑 하지 않았잖아. 그러자 이 사람이 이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려고 노력했죠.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그 사랑 하려고 노력했죠. 그런데 그게 마음먹은 대로 잘 안 된 거죠. 잘 안 되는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그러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바라는 건 왜 그렇게 많은 거냐? 하라는 대로 하지는 않으면서 원하는 건 뭐 이렇게 많아? 그러자 이 사람이 이제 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니까요. 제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 무언가를 바라고 원한다고 하지, 그럼 제가 어디 가서 누구한테 이런 거를 원한다고 구하겠습니까? 그러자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바라고 원하고 구하기만 하지 내가 하라는 대로는 하지 않잖아. 그러자 이 사람이 또 이렇게 얘기해요. 하려고 노력은 해요. 하나님도 아시잖아요. 그런데 그게 솔직히 쉽지 않은 것뿐이죠. 아시잖아요. 제가 노력한다는 걸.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하세요. 알지. 그런데 아직 멀었어. 더 노력해야 돼. 그러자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계속 노력할 거예요. 그럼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제가 사랑하는 그날이 오겠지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 그럼 그때 네가 원하는 그걸 내가 너에게 주마. 그래도 되겠지? 그러자 이 사람이 이제, 아, 하나님 그건. 그러자 하나님께서 왜? 그건 싫으냐? 그러자 이 사람이 또 그래요. 네, 그거는 좀 사실 그게 지금 당장 좀 급한 거라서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이제까지 계속해서 기다려줬는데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기다릴 거고. 그러자 이 사람이 이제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아, 점점점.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점점점. 사실 이 이야기는 제가 기도하는 중에 만약 하나님께서 이렇게 물으신다면 나는 과연 어떻게 대답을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다가 기억하기 위해서 기록을 해놓은 것입니다. 실제로 제가 하나님께 이렇게 물어봤을 때, 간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나는 과연 무엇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까? 혹시 영화 에반 올마이티 보셨습니까? 기억하세요? 이 영화 에반 올마이티는 21세기판 노아의 방주 이야기입니다. 간략하게 한 줄로 설명을 드려보자면 미국의 어떤 의원이 비리를 저질렀는데 그걸 극적으로 해결하게 되는 내용의 영화입니다. 이 영화를 이렇게 한 줄로 설명하기가 참 쉽지 않은데요. 그 어려운 걸 제가 해냈습니다. 네. 사실 이 영화는 브루스 올마이티라고 하는 영화의 후속작입니다. 브루스 올마이티는 아세요?
네. 너무 옛날 영화.
완전 옛날 영화예요.
짐 캐리.
그런데 짐 캐리라고 하는 그 주인공이 나와서 하나님하고 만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하나님의 능력을 갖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 길을 가다가 차로 운전하고 가는데 길이 막히니까 어떻게 해요? 홍해가 갈라지듯이 차들이 샥 갈라지게끔 막 하는 그런 영화죠. 어쨌든 이 브루스 올마이티의 후속작이 에반 올마이티인데 이 에반이라고 하는 사람이 방주를 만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하셔서. 그러자 사람들이 성경에서처럼 노아가 방주를 만들 때처럼 막 비웃는 거예요.
그러나 그는 가족들과 함께 방주를 완성했고, 완성하고 나서 동물들이 성경에서처럼 방주에 오르고, 그리고 나서 그 근처에 있는 댐이 무너지면서 방주를 취재하기 위해 모인 기자들과 또 그 단속하기, 그 이렇게 뭐 단속이 아니라 그 이렇게 그 질서를 지켜주기 위해서 경찰관들하고 또 주위에 인근의 마을의 사람들이 이제 다 그 방주에 탑승을 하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친구들아. 아,
그리고 댐의 물이 확 이제 그 인도하는 대로 의원이 근무하는 그 국회의사당인가 미국에 거긴가 그 사무실인가로 이제 돌진하게 되는 그 내용의 영화인 거죠. 노아 당시 상황이 어땠을까요? 뭐 에반 올마이티를 봐서 뭐 대충 우리가 상상을 할 수도 있지만 그 가장 궁금한 건데, 에반 올마이티에서는 잠깐 이제 탔지만 노아 당시에 방주에 오른 동물들은 1년 하고도 일주일을 더 방주 안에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동물들이 먹고 자고 싸고 했을 텐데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먹고 싸고.
바다에서
아니, 문제는 방주는 열리지 않았어요. 1년 일주일 동안. 그리고 그 방주에, 그 성경에 읽어보면 방주에는 창이 딱 하나 있었어요. 3층짜리 배에 맨 꼭대기에 창문 하나를, 그 똥을 1층부터 3층까지 갖고 가서 그 조그만 창으로 버렸다고요? 저는 뭐 다른 것도 다 궁금하지만 그 부분이 참 궁금해요. 먹는 거는 둘째치고 그 냄새는 어떻게 해?
다 먹었어.
동물들 냄새 장난 아니잖아요.
그때는 냄새가 안 났을 수도 있죠.
뭐 그랬을 수도 있죠. 그 어쩌면 하나님께서 냄새가 안 나게 하셨을 수도 있고, 또 그 똥을 참게 하셔서 1년하고 일주일 동안 안 쌌을 수도 있고, 먹거리를 분명히 준비해서 들어가긴 했지만 아주 소량을 먹거나 혹은 겨울잠을 자게 하게끔 해서 1년 동안, 그 1년 일주일 동안 잠을 자게 하셔서 그냥 그렇게 지내게 하셨을 수도 있고.
응.
그런데 분명한 건 그들이 먹을 것, 그러니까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 8명이 먹을 것과 또 그 동물들이 먹을 걸 준비해서 들어가라고 하셨기 때문에 분명히 안 먹진 않았을 거예요. 분명히 먹긴 했을 거예요. 근데 문제는 배설이 문제인 거죠. 물론 노아의 식구들도 배설을 했을 거예요. 그 참 궁금합니다. 어떻게 했을까? <laughs> 뭐 정답을 알 수는 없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로 고민을 해보고 상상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그 노아 영화 나왔을 때 말들이 많았어요. 성경에 나오지 않은 이야기를 그렇게 어떻게 해석하고 말도 안 되게 뭐 꾸몄느냐. 그런데 우리가 상상을 해보는 건 나쁜 건 아니에요. 얼마든지 해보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그리고 베드로전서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 때문만은 아니지만 믿음의 가정의 부모님들은 특별히 각 가정의 제사장 역할을 감당할 수 있고 감당해야 함을 잘 알아야겠습니다. 물론 우리 자녀도 성경에 나온 대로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하나님께서 제사장적 역할을 다 감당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우리 개인 개인들이. 그래서 특별히 가정의 부모님들은 각 가정과 가족들에게 또 이 자녀들에게 축복할 권리와 의무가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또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면 민수기, 구약성경 민수기 6장 24절로 26절에 아론의 축복 혹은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13장 13절에 바울의 축복의 기도처럼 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면 돼요. 한번 찾아봅시다. 구약성경 먼저 민수기 창출내 민신 찾아보세요. 민수기 구약성경 네 번째에 위치해 있어요. 민수기 6장 24절로 26절 말씀 한번 찾아서 읽어봅시다. 민수기 6장 24절로 26절 말씀 다 찾으셨나요?
네.
자, 그러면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자, 아멘. 그리고 고린도 후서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 후서. 고린도 후서는 고린도 전서 다음에 있습니다. 썰렁했나요? 고린도 후서 13장 13절 신약성경 300면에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 13장 13절. 고린도후서 13장 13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요 말씀을 근거로 해서 보통의 목사님들이 보통의 교회에서 축복 기도 마지막에 예배 마치고 축도하실 때 할 때에 요 말씀을 바탕으로 축도를 하게 되지요.
이렇게 말씀을 토대로 해서 축복을 해도 되고 또 하나님께서 영감을 주시는 대로 자녀를 위해서 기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기도를 해야지, 부모인 내가 원하는 욕심에 따라서 기도를 하면, 물론 그렇게 기도를 하다 보면 또 기도가 바뀌기도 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해 주시니까. 어쨌든 부모라고 하는 나는 각 가정을 위해서, 가족들을 위해서, 특별히 자녀들을 위해서 축복하고 기도해야 하는 의무와 권리가 있음을 우리가 생각하고 늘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매일매일. 그런데 만약에 이 부모의 제사장적 역할을, 가정에서의 이 역할을 무시하거나 제한한다면 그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어떤 교회나 어떤 목사님들이나 전도사님들이 그렇게 한다면 그거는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것에 대해서는 아주 깊이 토론도 해봐야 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부모인 나만큼 내 자녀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어요. 하나님 말고. <laughs> 그러니까 이 말씀은 뭐냐면 각 교회의 그 목회자분들이 내 자녀를 부모인 나만큼 잘 알겠느냐는 거예요. 보편적인 축복의 기도를 할 수 있지만 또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그 개인에게 그 축복의 기도를 할 수는 있지만 부모인 나만큼은 잘 알지 못한다고 하는 거예요. 또 지금과 같은 어려운 시기일수록 우리는 서로 알고 지내는 지인들과 문자로든 전화로든 서로 서로 연락을 하고 서로 격려하고 응원도 하고 잘 이겨내자고 그렇게 서로 해야 합니다. 연락을 하면서 혹시라도 도움이 필요한 경우가 있다면 도움을 줄 수도 있고 또 내가 도움이 필요하다면 도움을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교회의 경우에는 지금처럼 교회에 모이지 못하는 경우라면 더 그렇게 해야 할 겁니다. 누구나 매일의 삶에서 이런저런 생각을 할 겁니다. 그런데 요즘 계속 제가 드는 생각은 의문이라고 좀 해야 되겠죠. 과연 많은 교회들이 또 많은 목회자들이 그 모이지 못하는 상황에서 성도들의 건강과 그들의 삶에 대해 걱정을 할까? 아니면 헌금을 더 걱정할까 하는 이런 생각하면 안 되는 자꾸 의문이 들어요. 그런데 말씀하신 대로 또 저도 마찬가지로 대부분의 교회들은 성도들의 삶과 건강에 대해서 더욱 염려하고 걱정할 겁니다. 그러기를 간절히 바라는 바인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을 거예요. 물론 교회 건물을 유지하고 또 목회자들과 교직원들, 교회 직원들을 그 사례를 생각하면 헌금에 대한 생각을 안 할 수는 없어요. 왜? 헌금이 모여야 여러 가지로 재정적인 부분이 감당이 되고 충당이 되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너무 헌금에만 몰두한다면 그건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도들의 삶과 건강, 그들의 뭐 여러 가지에 대한 생각보다는 야, 이거 헌금이 안 모이면 교회가 어려운데 어떻게, 이거에만 몰두해 있다면 그거는 바람직하지 못하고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가슴에 손을 얹고 나는 정말로 내가 목회자로서, 내가 교회를 섬기는 사람으로서 나는 정말로 어떤 것에 더 중점을 두고 기도하고 염려하고 생각하고 있는가, 이것을 한번 우리가 이 시기에 더욱더 생각을 해보자라고 하는 것이지요. 마태복음 25장에 나오는 열 처녀 비유 다들 아실 겁니다. 혼인잔치에 신랑이 온다는 소식에 10명의 처녀들이 5명은 이 슬기로운 여인들이라고 하는데 그 등 불을 비춰주는 등잔을 들고 나가면서 여분의 기름을 준비해서 나가고요. 따로 이 미련한 여자 5명은 등잔을 들고 나가면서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지 않고 그냥 그 불을 밝히고 있는 등잔을 그냥 들고 나간 거예요. 그런데 이 혼인잔치에서 왜 그 불을 밝히는 등이 필요할까 하는 의문이 들 수도 있어요. 생각을 안 해보셨다면 지금 한번 해보셔도 돼요. 등이 필요하다, 불을 밝히는 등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건 어두운 밤이라는 거죠. 그러면 왜 이 어두운 밤에 혼인잔치를 했을까? 보통 결혼을 언제 해요? 낮에 하죠. 우리나라에서는 대부분의 보통의 나라에서는 그냥 대낮에 해요. 그런데 그러면 왜 지금 이 바탕은 이스라엘이에요. 이 지역은 왜 밤에 결혼을 했을까? 지역적인 그 특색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아요. 네, 맞아요. 낮에 너무 더워요. 생각보다 너무너무 더워요. 가보면 알아요. 이 이스라엘 또 이 그 옆에 위치하고 있는 중동 지역들은 사막 기후라고 보면 돼요. 낮에는 너무 뜨거워. 그런데 밤에 해가 지고 밤이 되면 신기하게 선선해져요. 그리고 낮에도 뜨겁지만 좀 그늘이 있는 어디를 가면 그래도 좀 견딜만 해요. 물론 물은 필요해요. 물 없이는 못 견뎌요. 그래서 아마도 이 혼인잔치, 결혼과 같은 중요한 행사들을 해가 지고 난 조금 선선해진 밤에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어쨌든 그렇게 저녁에 이제 시작하기로 된 이 혼인잔치가 생각보다 지연된 거예요. 신랑이 곧 온다고 했는데 안 온 거예요. 기다리는 그 시간 내에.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말씀에 나오냐 하면 다 졸며 잠을 잤다라고 나와요. 얼마나 신랑이 늦게 왔으면. 보통 해가 뭐 6, 7시에 진다고 해봐요. 혹은 7, 8시에 진다고 해봐요. 그러면 적어도 9시, 10시에 곧 온다고 했으니까 한두 시간 내로 오겠지 해야 되는데 안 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11시, 12시, 새벽 한두 시간 넘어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너무 졸리니까 잠을 잤겠죠. 나 안 자고 계속 깨어 있으려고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등잔에 들어있던 기름도 다 소모가 돼서 불이 꺼졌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예상하지 못했던 때에 신랑이 온 거란 말이에요. 우리가 일상을 살면서 한번 생각해봐요. 일기예보에서 밖에 소나기가 올 거라고 하는 소식을 들었다고 쳐봐요. 아주 많은 양의 비가 내릴 거래요. 그 소식을 듣고서 밖에 나갈 일이 있을 때 그 소나기가 언제 내릴지 모르기 때문에 우산을 준비해서 나가는 사람들이 있고, 지금 나가려고 했는데 하늘 보니까 아주 맑아요. 너무나 쾌청해. 그래서 에이, 비는 무슨 비, 그리고 와도 뭐 잠깐 오다 말겠지 하고는 아무 준비 없이 나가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laughs> 한번 해봅시다. 슬기로운 사람과 미련한 사람의 기준은 다른 게 아니에요. 많이 가졌고 많이 못 가졌고를 떠나서, 많이 배웠고 많이 못 배웠고를 떠나서 준비를 했느냐 하지 않았느냐의 차이입니다. 분명히 신랑이 곧 온다고 했어요. 생각보다 기다림의 시간이 길어져서 그렇지 분명히 그 밤에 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기다리는 사람들이 곧이라는 이 단어의 시간적 기준을 내 마음대로, 자신들 마음대로 세운다고 하는 거예요. 그게 문제란 말이에요. 문제는 여기에서 시작돼요. 곧 온다고 했으니까. 내 생각엔 어때요? 곧 금방 오겠지. 내 기준을 이렇게 내세우니까 미련해지고 잘못된 길로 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치게 되고 포기하게 되는 일도 생기게 되는 겁니다. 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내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봐야 하는데 보통의 인간들은 그렇지 않아요. 저도 뭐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하나님의 관점과 하나님의 기준으로 보려고 노력하고 몸부림치고 있기는 하지만 아직도 멀었죠. 인간은 누구나 다 자기 중심적인 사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다르다고 하는 거예요. 사고의 중심이 나에서 하나님에게로 옮겨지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더 이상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시고 내 삶의 주인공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고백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러한 고백은 믿음으로부터 나오게 되는 것이고요. 진짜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 어색하지 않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살면서 신앙생활과 믿음 생활을 하는 것이 바로 곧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의 자세인 것입니다. 언제 오실지는 예수님도 모른다고 말씀하셨어요. 오직 하나님만, 오직 하나님만 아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등잔을 들고 나가며 기름을 준비해서 나간 여인들처럼 준비하며 기다리고 있습니까? 분명히 온다고 한 소나기 예보의 우산을 준비했습니까? 나는 주님과 재물 중 어떤 것에 더 관심이 있습니까? 주님의 말씀과 세상적인 관심사 중에 어떤 것에 더 관심이 있을까요?
내가 추구하는 삶의 가치는 어디에 있습니까? 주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살고 있나요? 아니면 세상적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살고 있습니까? 내 유익과 만족이 더 우선시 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 유익과 만족을 우선시하는 만큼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의 유익과 만족도 중요하게 생각하며 내가 내 삶에서 우선시하는 것만큼 다른 사람의 그러한 것들도 우선시하고 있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분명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내 것과 하나님의 것 중에서 어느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내 것을 내려놓는다라는 생각에 두렵습니까? 혼란스럽습니까? 그래서 내 것을 내려놓지 못하겠습니까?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내 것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을 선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면서도 내려놓지 못한 나의 유익과 만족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사람답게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삶을 따라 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내 것을 포기하기 때문에 두렵고 떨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할까봐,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삶을 살지 못할까봐 두려워하며 떠는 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니.